배도 불편하고 가스도 차고 더부룩하고 하루 종일. 안녕하세요, 닥터리입니다. 어떤 유산균을 먹었을 때 내가 좀 속이 좀 더 안 좋고 좋아지자고 먹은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이 더 먹었더니 속이 더부룩하고 안 좋고 소화불량, 가스 이런 것들이 차서 힘든 부분들은 왜 그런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댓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유산균을 드셨는데 내가 장을 좋아지게 하려고 유산균을 먹었는데 거꾸로 유산균을 먹은 뒤에 배도 불편하고 가스도 차고 더부룩하고 하루 종일 왜 이러지? 이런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유산균을 드신 후에 장이 더 안 좋아졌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장에 유산균 균 교대 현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균 교대 현상이라는 건 무엇이냐면요, 기존에 살고 있던 어떤 균들이 뭐 나쁜 균들도 있고 좋은 균들도 있었겠지만 이런 환경들이 있었는데 이런 좋은 균들이 들어와서 이런 환경들을 바꿔나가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증상이에요. 그래서 이런 유산균 섭취 초기에 주로 장내 세균총 변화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증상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뭐 부작용이라기보다는요, 섭취한 프로바이오틱스가 유해균, 상주균과 경쟁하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균교대 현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균교대 현상은 섭취한 프로바이오틱스가 또 잘 작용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부작용이라기보다는 그냥 하나의 바뀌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보통은 2 내지 4주 정도의 균교대 현상을 거치는 분도 계세요. 사람에 따라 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아무 문제 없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금방 적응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2 내지 4주 정도 걸리시는 분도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요, 도저히 못 참아서 포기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 유산균을 복용을 했는데 개선이 되지 않고 계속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설사로 인한 탈수가 진행된다든지 변비로 인해서 복부 팽만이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이 불편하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결국은 이 유산균을 못 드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어떤 유산균을 드셨을 때 내가 나한테 맞는 유산균을 찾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런 균 교대 현상을 잘 이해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유산균을 먹었는데 나는 균 교대 현상, 장내 가스 차고 소화불량이 있고 너무너무 배가 아프고 힘들다 하시면은 어느 정도 지켜보시다가 너무 힘드시면은 중지하셔야 돼요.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균 교대 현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유산균을 꼭 먹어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 약을 천천히 저용량부터 올라가실 거를 권해드리고요. 또 뭐 하루에 매일 먹는 한 알씩 먹는 약이라면 뭐 2, 3일에 하나씩 먹는다든지 해서 천천히 증상을 봐가면서 천천히 증량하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자, 이상 오늘은 유산균의 균 교대 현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면역력을 위해서 유산균을 드시는 분들은 이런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유산균, 아주 솔깃하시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유산균에 대해서 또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건강한 다이어트를 지향하는 닥터리TV 원장 이진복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